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주일에는 모두 비대면 예배로 드렸고, 그리고 오늘 말씀 역시 영상을 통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 나누려고 합니다. 계속 확진자들이 늘어나서 걱정되는 면이 많이 있고, 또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해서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clears throat> 팔월 이십육일 드리는 수요 예배는 슬기로운 신앙생활 열아홉 번째 시간인데, 주제는 구별됨에 대한 말씀입니다. 큰 제목은 지난 주일날 설교했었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본문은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오늘은 십육 장 육 절부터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핵심 구절을 먼저 살펴볼 텐데, 핵심 구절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죠. 오늘 제목이 나와 있는 본 요절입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으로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구별됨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삼십사 절, 그러니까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의 시작인 빌립보 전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형식은 질문과 대답하는 거로, question과 answer로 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사도행전 십육 장부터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이 시작됩니다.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어, 가려고 했던 지역은 어디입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지 못하게 해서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을 거쳐서 무시아 앞에 가서, 무시아에서 바울은 계획했었던 것은 비두니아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예수의 허락치 않아서 무시아에서 드로아로 내려갔다. 그러니까 이제 무시아에서 드로아는 거의 뭐 서쪽이고요. 무시아에서 드로아는 북쪽입니다. 네, 비두니아로 가는 걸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바울은 드로아에 갔을 때 어떤 환상을 받는가 그랬더니 밤에 환상 중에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얘기를 하죠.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환상 보았을 때 바울은 이제 마게도니아로 가기로 힘을 썼죠. 그래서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신 줄 알고 마게도니아로 가게 됩니다. 바울이 이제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도착한 곳은 어디입니까? 이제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여기는 드로아 트로이죠.
항구 도시입니다. 사모드라게로 직행해서 이튿날 네아폴리로 가서 빌립보에 가게 됩니다. 빌립보는 어떤 데였냐면은 마게도니아 지방의 첫 성, 뭐 마게도니아, 아시아 뭐 이런 것처럼 마게도니아는 지, 도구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충청도, 뭐 경상도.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시티가 있겠죠. 도시가 있겠죠. 그 도시의 첫 큰 도시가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였었는데 로마의 식민지. 여기서 이제 수일을 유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로 안디옥에서 이 차 전도여행이 출발을 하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갈라디아, 북갈라디아, 여기가 남갈라디아인데 여기서 가서 브루기아, 무시아로 가려고 해서 바울은 원래 계획했었던 것은 비두니아 쪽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북쪽으로. 그런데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아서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선 이제 빌립보, 요게, 요게 마게도니아 지역이고 요게 아가야 지역인데 요 마게도니아 첫 성이었던 빌립보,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데살로니가, 그 다음에 이제 베레아, 이렇게 복음을 전하죠. 이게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예, 이 차 전도여행에 대한 지도, 이 지도입니다. 빌립보의 첫 전도 열매는 누구인가? 그랬더니 두아디라에 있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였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바울의 일행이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을 찾았는데 회당이 없었어요, 빌립보에. 그래서 혹시 기도처가 있나 그랬더니 강가에 나가봤더니 거기서 몇 명이 여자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두아디라 출신 옷감 장사였었습니다. 그럼 두아디라가 어디 있냐 그랬더니 두아디라는 여기 있어요. 여기 두아디라. 그러니까 여기 출신이었었던 루디아라는 여자가 빌립보까지 와갖고 이제 장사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었죠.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한지라. 그래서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요. 루디아의 집에 들어와서 유하면서 그리고 이제 복음을, 빌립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제 바울이 기도하러 가는 중에 다섯 번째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거든 불쌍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귀신이 그 여종에게 나오면서 뭐라고 했는가. 그래서 바울이 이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하나를 만났는데 이 사람은 그 여종이었기 때문에 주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주인이 귀신같이 점을 잘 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올려와서 수익을 많이 얻었었는데 너무 바울이 불쌍하게 생각해서 귀신을 내쫓죠. 그래서 귀신이 나가면서 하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을 길을 전하는, 너희에게 전하는 자. 이게 귀신이 한 얘기입니다. 소리 지르면서 야, 저 구원을 길을 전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여종을, 여종을 고친 후에 바울과 실라는 걸 어떻게 됐습니까? 좋은 일이었었는데 고쳐줬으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오라! 그랬더니 이제 즉시 나왔어요. 근데 주인이 자기의 수익이 소망이 끊어졌잖아요. 이제 귀신, 정신이 온전해야 되니까 귀신같이 못, 못, 못 맞춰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갖고요. 관리들에게 끌고 가갖고 얘기를 합니다. 야, 이 사람이 우리 성에다가 아주 요란한 거 전한다. 로마 시민 우리가 들어보지도 못하고 행하지 못한 풍속을 전한다. 그래서 사람들을 막 이렇게 선동해서 고발을 하죠. 이제 관리들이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잡아다가 매로 쳐서 옥에 가두죠. 어, 그리고 든든히 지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수 든든히 지켜라. 그래서 이런 명령을 받아서 바울의 일행이 이제 옥에 갇히고 그 발에 막 착고가 든든히 채워졌습니다. 꼼짝달싹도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깊은 감옥에서 그런 바울이 했었던 일은 뭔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니까 기도하고 찬송했고 죄수들이 다 들릴 정도로 그랬더니 막 큰 지진이 나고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다 벗어졌어요. 자유롭게 됐죠. 아까 옴짝달싹도 못했었는데 기도하고 찬송하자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게 되죠. 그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그럼 간수가 큰일 났습니다. 어떡하는가. 근데 막 자다가 깼나 봐요. 그랬더니 죄수가 도망간 거. 도망간 줄로 생각한 거죠. 옥문이 열린 것을 생각하고. 그래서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바울이 그, 그 감옥 안에서 이 얘기를 하죠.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랬더니 간수가 도망치지 않은 바울의 일행을 보고 들어가 볼 거 아니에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뛰어들어가 보니까 오, 거기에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 떨면서 전율을 느낀 거죠. 엎드려서, 그러니까 간수가 죄인한테 엎드려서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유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당신과 같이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을 구원을 받으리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복음이죠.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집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전하고요. 또 간수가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가 있을 겁니까? 씻어주고 또 가족들 다 세례를 받게 하고요. 또 음식도 차려주고 뭐 기쁜 일이 해피엔딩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요게 사실 그 삼십사 절까지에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에서 루디아 귀신 들린 여종 고치고 간수가 구원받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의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의미는 갇힌 세계에서 벗어나라. 우리 지금 다 갇힌 세계에 살고 있죠. 그래서 내가 보고 있는 것도 장님이 코끼리 다리 만지듯이 만지고 나 코끼리는 기둥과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아요. 자기가 본 것만 얘기하고 들은 것만 얘기하죠. 전체를 보지 못하죠. 부분만 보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다 자기 눈으로 본 것, 세상에 갇혀서 우리가 이제 어떤 삶을 산다? 뻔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본 거 얼마나 믿을만해요? 진짜로? 들은 거 정말로 믿을만해요? 사람이 편견과 선입견 가지고 판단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다 뭐예요? 편견은 치우친 거, 치우쳐서 보는 거, 공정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이제 선입견이라고 하는 건 뭐냐? 미리 그냥 판단해 버리는 거예요. 뭐 이렇게 뭐 남자가 늑대라라는 말을 듣고 자란 여자는 남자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다 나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남자를 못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이야기만 듣고 모든 것들을 다 일반화시킵니다. 넌 나쁜 놈이야. 그렇게 규정해 놓고요. 그 프레임 안에 모든 것을 다 해석해 버리니까 어떤 결만, 결론만 나와 뻔한 결론만 나오는 거예요. 이미 다 그렇게 해놓으니까. 사실 요즘에 어, 교회가 굉장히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지, 받고 있죠. 잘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마치 반사회적이고 비상식적으로 행동하는 집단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본 거 한 가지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한국 교회가 다 이럴 거야 라고 편견을 가지고 선입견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욕하는데 모두 일반화시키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일반화시키는 그 사람들의 눈도 좀 떠져야 된다는 거예요. 갇힌 세계에서 벗어나야 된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간수가 옥문 열린 것을 보고 자결하려고 했었는데 간수의 일반적인 자기의 생각은 뭐냐? 옥문이 열려 있으면 죄수들은 다 도망갔을 거야. 이거 이런 생각을 뻔한 결론을 내린 거예요. 자기 스스로 생각할 때. 이 사람도 자기 세계에 갇혀 있었죠. 그때 바울이 얘기를 하죠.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이 간수는요, 간수 생활 얼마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옥문이 열려 있는데도 도망치지 않은 죄수를 보지 못했는데 지금 본 거예요. 그러니까 갇힌 세계가 깨지는 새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뻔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뻔한 건 뭐예요? 옥문이 열려지면 죄수들이 도망갈 것이다 라고 하는 뻔한 결론이 내려지지 않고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진짜로 등불을 달라고 해서 감옥에 들어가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죄수죠. 엎드려 그, 있었고 그 앞에서 엎드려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표정을 갖고 있었냐? 무서워 떨었고, 영어 성경에 보니까 trembling이라고 나와요. Trembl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전율을 느낀 거죠. 어떤 그 권위 앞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전율을. 그래서 엎드린 거예요. 바울 앞에. 사람들이 어떤 때 전율을 느끼냐? 그랬더니 어떤 강력한 권위 앞에 사람들은 전, 전율을 느낍니다. 성도의 권위는 언제 권위가 있냐? 그랬더니 성도가 성령, 성도다울 때, 성도다울 때 권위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버지가 아버지 다울 때 권위가 있는 거고 엄마가 엄마 다울 때 권위가 있는 거지. 그게 답지 못하면 권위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성도답게 살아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뻔한 인생 살면 안 돼요. 아예 너도 그럴 거야. 이런 인생 살면 안 됩니다. 바울과 실라처럼 뻔한 인생 살지 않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에 대해서 전율과 경외와 두려움을 느껴야 되는데 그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니까 지금 권위를 잃어버리는 거고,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니까 지금 교회 권위가 잃어버려갖고 교회를 막 세상 사람들이 욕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갇힌 세계에서 벗어나서 뻔한 결론 나는 삶을 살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차별이 아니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바울이 감옥에 들어간 거 뭐 잘못해서 들어간 거 아니잖아요. 귀신 들린 여종이 너무 불쌍해서 고쳐준 일로 들어갔는데 바울의 입장으로 생각하면 너무너무나 억울한 일이죠. 그런데 억울한 가지고 불평한 게 아니라 깊은 감옥에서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찬송과 기도를 했다라는 거죠. 이것도 뭐 갇힌 세계가 아니죠. 뻔한 삶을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뻔한 삶은 어떤 거예요? 아, 뭐 감옥에 갇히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건데 이 사람들은 찬송했어요. 이런 사람을 처음 본 거예요. 간수는. 와! 다르구나. 어떻게 감옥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지? 어떻게 옥문이 열렸는데 도망치지 않을 수가 있지? 그래서 간수는 바울을 통해서 뭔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힘이 있다라는 것을 느꼈고 여기서 전율을 느낀 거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의 구별된 삶이 간수를 두렵게 만들었다. 그래서 우리 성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거룩하게 살아야 되죠. 그래서 간수가 죄수들 앞에 바울과 실라 앞에서 얘기를 하죠. 질문을 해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질문을 받잖아요. 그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면서 그 말씀을 그 가정에 전했습니다. 계속 얘기하는 게 뭐예요? 구별됨 이거예요. 구별됨. 성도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 뻔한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저 사람은 저럴 거야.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많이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이나 뭐 교회가 기업도 아니고 뭐 영리단체도 아니고 뭐 교회가 학교도 아니잖아요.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이렇게, 이렇게 등수 내는 것도 아니고 사람은 부자나 가난한 자나 많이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복음에는 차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별 없고 성도는 구별된 삶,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사실 귀신 들린 여종의 그 주인들, 주인도 이 여종을 귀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악한 마귀는요, 우리가 보는 것들을 생명으로 보지 않고 다 물질로 보게 만드는 거예요. 다 같은 사람이에요. 사람도 물질로 보죠. 그래서 이해관계로 봐요. 그러니까 관계가 다 파괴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에게 유익을, 유익을 줄 사람인가 아닌가. 이, 이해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뭐로 봐야 돼요? 생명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왜 세속화될까? 세상 사람들이 왜 교회를 보고서 참 욕을 할까? 교회가 세속화되는 이유는 교회도 물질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 모든 것들을 다 물질로. 교회는 생명으로 봐야지 물질로 보면 안 됩니다. 사람을 볼 때도 생명으로 봐야지 물질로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에는 차별이 있습니다. 인도 카스트 제도, 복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차별이 일상화되는 거예요. 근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은 자기 중심이 깨지니까 차별이 안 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근데 여러분들 뭐 이게 죄는 죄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죄는 죄. 이거는 뭐 차별금지법하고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뭐 동성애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우리가 이 사람도 차별하면 안 돼. 물론 차별하면 안 되죠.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죄는 죄예요. 그거는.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구별된 삶을 살아야지 관계가 좋아집니다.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좋은 위로자가 되라. 마지막이죠. 여러분, 바울이 간수를 만나서 간수를 위로합니다. 도망가려고 했었잖아요. 근데 또, 또 도망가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얘기하잖아요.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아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이 소리 듣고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죽으려고 했었는데 직장 내쫓, 내쫓김 당하고 진짜 목숨까지도 잃어버릴 판이었었는데 이게 정말 위로가 되는 말씀 아닙니까? 사람은 관계가 좋아야 행복한 거니까. 여러분들 재미없는 영화도요. 너랑 같이 보아, 가서 보았어. 이거, 이게 재밌는 영화입니다. 여행도요. 불편한 잠자리여도 너랑 같이 해서 좋았어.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죠. 밥을 먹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간수집에 얼마나 뭐 이게 잘 차렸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식 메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너와 함께 먹어서 좋았어. 지금 우리가 비록 교회는 같이 나오지 못해서 접촉은 못하지만 자주자주 접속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 관계 속에서 서로 관계가 사랑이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동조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하품하면 나도 계속 하품하고 피곤하고 졸리고. 근데 행복도 불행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행복을 전염시키는 사람이 돼야지 악한 바이러스를 전염시키고 나쁜 것들을 전염시키는 사람이 되면 행복하지 않아요. 뭐 악플 쓰는 사람이 행복해, 행복합니까? 마음에 악한 것이 있기 때문에 더러운 것이 나오는 거니까 우리는 마음속에 선한 것을 품고 이게 위로자가 될 수 있는 행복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우리는 어둠 속에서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아니에요. 똑같아요. 근데 밝게 살면 희망이 되니까 지금 여러분들 낙심하고 좌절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최악의 상황을 바꿔서 천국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이 바울이나 실라보다 나아요. 여러분 매맞고선 어두운 감옥에 내던져진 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 여기에 이렇게 습하고 어두운 감옥에 던져졌음에도 불구하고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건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그래도 찬송하고 기도하는 걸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함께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오늘 제목이 이거예요. 하나님을 크게 믿으니 크게 기뻐하니라. 세 가지 살폈습니다. 갇힌 세계에 갇혀 있었던 간수의 틀이 바울을 만남으로, 바울을 만났다는 것은 예수님 만난 거고 복음을 만남으로 깨졌다라는 거예요. 그 틀이 깨졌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뻔한 인생 살면 안 되고 어떻게 살아야 돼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지만 그 사람은 찬양과 기도. 구별됨. 옥문이 열려서 어, 죄수면 당연히 도망갈 거 아닙니까? 간수가 여태까지 봤었던 죄수들은 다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뻔하지 않은 행동으로 간수는 전율을 느꼈고 그 권위에 음, 엎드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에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나요? 그때 내가 당신과 같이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우리는 사람들한테 이런 질문 받으면 살아야 돼요. 장로님처럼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아빠처럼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선생님처럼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이런 삶 가운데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권위가 나오는 거예요. 나도 당신 닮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비난받지 않는 삶을 일단 살아야 돼요. 비난받으면 안 되죠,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고 좋은 관계를 통해서 나쁜 것 전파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마음속 기독교인인데 선한 것을 품고 선한 것 전해야지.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의, 에, 하나님의 자녀로 사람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 자녀로 보고요. 최악의 상황 가운데 성령 의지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가 뻔하지 않고 조금 구별됐고 달라서 이 땅에 희망과 생명을 주어서 우리 교회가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세상에 감동을 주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뻔한 삶이 아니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